순종의 축복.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막을 제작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는 말씀을 무려 일곱 번이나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한치의 부족함도 없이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성막이 봉헌되자 하나님은 구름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 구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할 광야의 길을 친히 인도해 주었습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진행하고 떠오르지 않으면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을 더해 주십니다. 광야의 햇빛이 따가운데 구름이 떠올라 시원케 해주었고 밤에는 기온이 떨어지면 추운데 구름 가운데 불이 있게 하여 따뜻하게 잠잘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또한 안식까지 허락해 주십니다. 할렐루야.